아, 엄청나게 덥다. 엄청나게 더워. 안녕하세요, 장이장이요.
안녕하십니까, 이프로 이상민입니다.
아, 이거 이프로 이상민이를 오랜만에 이렇게 이렇게 마주하게 됐는데, 이거 야, 진짜 이상민이 보기 드물어. 인사 말씀 좀 드려주세요.
네. 아우, 죄송합니다. 우리 그까이꺼 <laughs> 구독자 여러분들, 제가 바빠서 너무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신뢰를 많이 끼쳤네요. 근데 제가 너무 바빠서 그렇지 뭐 나오면 또 가끔씩 나오고 그러니까.
여기가 어딘데 여기까지 데리고 왔어?
우리 동네도 가까운데 풍혈냉천이라고 해가지고 우리 어렸을 때부터 여기 옛날에 막 그 물 맞으러 오고 막 체육병 있고 그러면 그런데 좋은데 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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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곡에서 그 바위 틈 이런 데에서 막 바람 나오는데 거기가 여기요?
어, 바람 나오고. 예, 예, 그런데 거기가 여기요.
음,
여기 가서 이장님하고 나하고 내기 한번 할까?
음.
누가, 아니 발목 담그고 누가 더 오래 버티는가 한번 해볼까?
뭔데? 아, 여기가?
네.
아짜! 그래서 냉천이야?
여기가 이제 냉천.
아이고.
풍혈은 위로 올라가야 돼요.
아,
나하고 이장님하고 내기요. 점심밥 사기로. 누가?
점심밥을 사기로? 한번 들어가 보자고. 여기 이렇게 안 넣는 거요?
아니 같이 여기 땡 오면 들어가. 담그고 여기 앉아 있으면 돼 이제.
아, 그래요? 한번 들어가 보자고.
자, 땡.
하나, 둘, 셋.
거기 앉아 이제.
아이고. <laughs> 발목이 아프구나. 발목이 아파. 이야.
아니 이거 뭐요? 그냥 발, 발 하나씩 이건 아니지.
아이고. 아, 아니, 아니, 아니.
반칙이지 이거.
아유, 난 못해요. 아유.
아니 뭐 발 하나씩 빼고 막.
이야, 물이 왜 이렇게 찬 거야, 이게?
이게 이 샘에서 나와.
아, 좋아. 저기서
예. 관절이고 뭐고 안 좋은 사람들은 안 되면 이거 삼 초도 못 있어.
혈액순환 같은 거. 사, 아, 네?
바로 반응 오는 데가 여기가. 옛날에는 여기 나병 환자들도 여기 와서 몸 씻고 가면 낫는다고 하고 여기 와서 목욕하고 막 그래.
응. 그래서 그런가.
아니 근데 발을 못 담그고
아자자자자자! 아우.
못 빼게 내가.
아, 아우, 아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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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이게 여기서 나와. 근데 지금은
아, 아유,
옛날에는 물을 먹었지만 식용이 안 돼.
아유.
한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십 도 이하요. 이 물 자체가.
아니, 근데, 어, 여기 깨구리도 있네, 여기, 여기, 여기. 수영하러 온 모양인데, 지금. 응?
수영으로 왔는데 얘 여기 있으면 얘도 일 분
어. 어. 마비될 것 같은데, 얘도. 멍 때리고 있네.
야, 얘 지금 멍 때리고 있는 게 아니라 여기서 따뜻한 데서 좀 가만히 있어라 너. <laughs> 예.
이장님이 쳤은 게 가서 막걸리 한 잔 사요.
알았어, 알았어. 다 살게. 아, 어디 이제 바람 나나 지금. 안녕하슈. 시원한 데 앉아 계시네서. 아, 이거 아주 이렇게 시원한 데 처음 와봐 나는.
여기 명당이요, 명당.
이거 어디로 갈 데가 없었는데 여기가 최고, 최고 낫었어.
최고 명당이에요.
거짓말같이 시원해요.
여기가요?
예, 앉아보세요.
이런 거 앉아봐요.
여기요? 아, 아이고 진짜네. 여기 여기 한 사, 삼 단 놓은 것 같아.
조금 앉아서 추워요. 그래서 그래.
조금 있으면 일로 나와야 돼, 이제 추워서.
추워서 추워서 이렇게 지금
여기 시원한 데 앉으려면은 그래도 돈 만 원씩 여기다 놓고 가야겠구나. 잘.
아니, 아니,
놓고 가요. 우리가 주워 갈란 게.
<laughs>
이장님, 이거 봐봐.
바람이 날라가고 선풍기 놔뒀냐?
여기서 이렇게 하면 여기서 이렇게 나와, 바람이.
응. 아, 바람 날라가는 게.
예, 여기서 바람이 나와, 이렇게 손 집어넣으면.
아, 그러, 그러네. 이게 바람이 나오니까 모기향이 저렇게 나가잖아, 연기가.
이제 여기 여기다 이렇게 다들 목양이.
하여간 즐겁게 쉬었다가 가십시오.
예.
또 만나요.
예.
아이고, 진짜 땀이 또 없어진다, 없어져.
시원하죠? 감사합니다. 아유, 이모가 바빠가지고.
아유, 고마워요.
여기 이모랑은 엄청 잘 알아. 애기 들 때부터.
막걸리 한 잔씩 먹게.
내가 맨날 이장님한테 혼나잖아. 막걸리 세 개 딴다고.
아유, 됐어. 야, 진짜 이거 냉천 마을 와가지고 아주 그냥 끝내주는구먼. 아니, 그나저나 이렇게 좋은 데가 있으면 갑시다 하고 와야지. 아이.
이장님, 내가 냉동쟁이 아니야. 근데 나는 이렇게 시원하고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이야.
아,
<laughs> 나는 이 시원한 거 안 좋아해. 따뜻한 거 좋아하지.
전 한번 먹, 먹어보고.
맞나요?
아, 좋아. 아니, 여기는 그럼 뭐 전만 이렇게 파는 거야, 막걸리하고?
닭을 여기다 풀어놓고 키워 갖고 엄청 맛나게 해줘. 백숙 뭐하고.
아, 저 산골 어디에 있구먼.
어, 요 밑에 가면 있어 갖고 닭이 막 뛰어다니는 닭이라 그냥 가다 놓고 키운 닭 아니야. 갖고 맛있어 닭도.
아, 내 몬닭.
미리 이제 음, 전화만 해놓고 그 몇 시에 간다고 하면 이제 맛있게 해줘.
아, 다 해놓고서 전화 해놓은 거만. 나 며칠 있다 가야겠다, 이거.
요거 낫죠?
막걸리 잡수고 가요.
먹을 줄을 몰라요. 막걸리 먹을 줄을 몰라.
이장님 캠핑카 타고 더운데 뭐하려고 더워. 여기 와서 아까 냉천 거기다가 물이나 수박 담가 놓잖아요?
그 물속에다가
요거 십 분이면 다, 다 시원해져 버려요.
다 시원해. 야,
맥주고 뭐고.
알았어. 그럼 맥주를 한 박스만 거기다 담가 놓을까?
근데, 근데 이제 민폐니까 살짝 여기 안 보이는 데다 조금 담가놔야죠. 그래갖고.
아, 꺼먹 비닐로다가 이렇게 싸가지고.
그래갖고 살짝 해야지.
아, 진짜 시원합니다, 여러분들. 야, 전 진짜 맛있다. 막걸리 맛도 좋다.
맛있어요?
아, 맛있지. 그나저나 이 프로 오래간만에 보니까 이거 진짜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 프로 오늘 저녁에도 여기서 같이 자자. 시원한 데서.
우리 집 가서 자면 되지. 우리 집 오 분이면 가는데 뭐.
아니, 그나저나 공무원 아들은 언제 제대하나?
일월 초에요. 근데
아, 얼추 다 됐네 그럼?
<laughs> 얼추 다니죠 뭐.
<laughs>
아니, 우리 구독자 여러분, 우리 아들이 바로 장가 보내게 중심 좀 해주세요. 그냥. 우리 아들 그냥 제대하면 바로 장가 보내야지.
미치겠다. 무슨 얘기나 했더니 매, 며느리 보려고 아들 제대하면 바로 장가 보낸다고 며느리감 어떻게 중심 좀 해달래요, 여러분들.
아니, 아니,
에?
우리 아, 우리 아들 성상도 괜찮고 키도 저처럼 작지 않고 백팔십 정도 돼요.
사돈 하실 분 빨리 오세요.
그래갖고 몸짓도 괜찮고 그러니까 장가 보내게
아니 근데 도대체 인저 제대할 사람한테 바로 아들한테 스물다섯 살?
이제 왜 한 살 더 먹을 거 생각해.
제대하면은?
스무 살, 지금 스물네 살이니까.
어. 근데 스물다섯 살에 장가 가는 사람들이 어딨어 지금?
아니, 빨리 보내야죠. 그래서 안정적인 그걸 가지고 애도 많이 낳고 그래.
본인 생각만 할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신부가 아 나는 예? 십 남매 날 거야, 오 남매 날 거야 이게 있을 거 아니야. 그래도 어느 정도권 얘기를 해야지.
아유, 제가 일단 말하자면 그냥 다섯 명 정도 얘기하고.
오 남매 정도? 다섯 명 정도. 여러분들 하여간 다 좋은데요. 일단 뭐 다섯 명, 오 남매는 나야 며느리감이 제대로 될 것 같습니다. 하여간 사돈 되실 분들 미리미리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애들은 다 삼십 넘어서 이렇게 가려고 그러는데 아들 생각은 들어보지도 않고 무조건 해야 되는 거면 제대하면은 바로.
아니, 제 마음은 그렇다는데 그리고
아, 아, 아들 얘기는 들어보지도 않았자지?
아직 못 들어봤죠. 근데 우리 아들도 워낙 착해가지고, 아니 우리 아들이 그랬어 갖고 아빠 나는 빨리 결혼할 거야 그 얘기는 내가 알고 있지.
<laughs> 미치겠다 이거. 아, 그래서 이제 그 이프로가 좀 재정이 좀 괜찮아요.
그러면 나는 적극적으로 이제
그래서 바로 이제 며느리감이 온다 하면은 바로 아파트 삼십오 평짜리 하나 하고, 거기다 또 아들은 공무원이니까 돈은 착착 나오지. 그 뭐 아들 며느리가, 며느리가 딱 오시면은 용돈으로
이장님 이건 아니요, 이건 아닌 것 같아. 아 너무 나가는 것 같아. 그건 아니요. 그냥 그래 내가 집은 어떻게 해줄 수 있어. 근데 뭘 조금만 나가세요. 우리 그까이꺼 구독자 여러분, 저는 시간만 나면 여러분들하고 소통하고 싶고 또 우리 이장님이랑 같이 계속 있을 거니까 어디 안 갑니다. 저. 저 잊지 말고 계속 사랑해 주시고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사돈 되실 분들 <laughs> 여기로 전화 나갈 거요. 여기 사돈 약주를 좀 좋아해요. <laughs>